일본 하면은 편의점이 빠질 수 없죠. 네, 새로운 신제품은 뭐가 있고 뭐가 맛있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패밀리마트부터. 네, 패밀리마트인데 신상 먹거리 추천해드릴게요. 이거는 가도 쇼콜라를 갖다가 이제 브라우니 같은 데다 초코를 코팅한 건데, 어, 이거 되게 진한, 그리고 요새 인기 있는 피스타치오 초콜릿, 피스타치오에 초콜릿 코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 나온 키캣 민트 초코 맛도 궁금하시면 이렇게 낱개로 편의점에 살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추천하는, 네, 그 무기 초코 조리폼 같은 데다가 이제 초코 코팅된 거. 아, 그리고 참고로 편의점마다 이렇게 피비 상품 나오는데 이게 가성비 좋고 맛있, 맛도 괜찮거든요. 일본 올 때마다 이거 진짜 많이 사가요. 아까 우리나라 그거 따로벼 같은데 그거보다 짭조름하고 더 단단해서 맛있어가지고 되게 자주 삽니다. 새로 나온 걸로는 남편 사다 줄 건데 이렇게 하얀 새우 깡이 나왔어요. 라멘 스낵 베이비스타에서는 이렇게 팩, 이게 코코, 코테리. 되게 진한 그런 라멘 맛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마라 치킨 맛도 나왔고요. 일본의 고춧가루라고 해야 되나? 시치미 알죠? 그, 이, 그 카레에 뿌려먹는 그 빨간 일본 가루. 그 팝콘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완전히 그 새우를 그냥 그 통째로 그걸 느낄 수 있는 새우 과자. 그리고 패밀리마트는 이 치킨이 되게 유명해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그 케이에프씨 치킨하고 맛이 비슷한데 여기 되게 좋아한다고 하고 맛있긴 맛있어요. 고로케도 맛있고. 그리고 이제 한국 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그 키츠네 우동 있잖아요. 유부 크게 들은 우동. 그게 이렇게 야끼 우동이 나왔어요. 약간 매운맛으로. 예, 신제품으로. 그리고 이거는 진한 돈코츠 마제소바로 약간 이제 그 돈코츠 라멘 그, 그거 있잖아요. 녹진녹진한 거. 그거를 마제소바식으로 나온 거라서 형 돈코츠 라멘 좋아하시는데 약간 그 느끼한 거 잘 드시는 분들은 이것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리고 이것도 새로 나온 건데 약간 매운 그 된장 그, 그 숙주 소바거든요. 뭐 유명한 데인 건가 봐요. 음, 이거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컵라면 아브라소바에서 이게 인기가 제일 많다고 하는데 저는 이거 먹어봤는데 조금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맛이 강해요. 일본 삼각김밥이 되게 맛있는데 뭐 제일 실패 없게 먹으려면은 뭐 당연히 뭐 마요네즈 들은 게 제일 무난해요. 이거는 이제 새우 마요네즈. 그리고 뭐 치킨 마요네즈나 이런 것도 한국이랑 맛이 또 다른 매력이 있어서 맛있고, 그리고 저는 여기 패밀리마트 명란젓 마요네즈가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그 일본의 그 달짝지근한 그 간장에 버무린 그, 그 참치마요거든요. 저는 이것도 맛있어가지고 자주 사 먹어요. 그 외에도 이렇게 구운 뭐 연어라든가 어, 이런 그 고등어 구이 같은 막 그런 특이한 삼각김밥이 많거든요. 이거는 고등어 그 회가 들어가 있는 삼각김밥이고 별로 안 먹고 싶지만 도시락류도 맛있는 게 되게 많죠. 와, 이건 오코노미야끼 샌드위치도 맛있는 게 많은데 패밀리마트 거는 조금 크리미해요. 그래서 이거 타마고산도 또 맛있고, 그리고 저는 새우 원래 버거 좋아해서 이거 새우 카츠 산도도 맛있더라고요. 이건 좀 무난하긴 한데 또르띠아인데 이것도 저는 실하고 맛있어서 약간 아삭아삭하니. 그리고 이거 네 가지 종류의 이제 그 과일 샌드위치도 되게 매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패밀리마트 새로운 디저트인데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네, 크림이 잔뜩 들어간 네, 초콜릿 크레페인데 어, 맛있겠죠. 그리고 이것도 새로 나온 건데 이게 와라비모찌라고 약간 되게 특이한 식감의 그 떡이 있거든요. 그거랑 크림이 들어간 건데 어, 약간 그 일본식 디저트 느낌. 그리고 이거는 수플레 푸딩. 맛있겠죠. 그리고 이거는 북해도 크림치즈가 이제 막 녹는 그 생치즈 케이크거든요. 되게 부드럽게 떠먹는. 이거 예전에 맛있게 먹었는데. 그리고 이거 몽블랑. 이탈리아 그 밤 몽블랑이거든요. 맛있겠다. 그리고 이제 그 나무테 그 빵 있잖아요. 그래서 모리나가 카라멜이랑 이렇게 콜라보한 것도 나왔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맛있더라고요. 일본 편의점 빵도 맛있는데 그 일본인들한테 많이 인기 있는 거는 이거 계란 들은 것도 인기가 많고요. 야끼소바 빵도 많이 찾아요. 일본도 이렇게 약간 우리나라 노티드처럼 이렇게 도너츠 안에 크림 들은 게 드-, 나왔네요. 멜론빵 종류도 여러 개 있는데 맛은 다 있어요. 그리고 이거 콘 그냥 철판 콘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 콘크림도 맛있을 거고, 이거는 멜론빵 데니시입니다. 가끔 이렇게 약간 그 엄마가 옛날에 해준 막 그 도너츠 있잖아요. 그런 거 생각날 때 이거 가끔 먹는데 저는 괜찮던데. 여기도 이거 미에로파이바나는 제로 칼로리 음료 있거든요. 저 이거 되게 좋아합니다. 되게 인기 많은 생맥주. 이제는 세븐일레븐 신제품부터 추천 먹거리 볼게요. 일단 신제품으로는 이거 제가 좋아하는 블랙산다가 항상 신제품이 나오는데 이게 초코바나나가 나왔는데 그냥 진짜 딱 초코바나나 맛이에요. 편의점 피비 상품이 많은데 그중에 세븐일레븐이 피비 상품이 되게 잘 나오거든요. 이거 되게 그 시로이코이비또 저렴이 버전? 네, 이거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초코 그 러스크인데 어, 이것도 바삭바삭하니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슈가 버터 이건데 이거 겉에 이제 약간 버터 풍미 나고 크림 들어있고 어, 이것도 되게 좀 고급스럽게 맛있어요. 이건 안 먹어봤는데 파인애플 쿠키랑 어, 망고 이게 쇼콜라도 나왔네요. 그리고 매력 있는 바나나 칩 그 초코예요. 바나나 칩에 초코 코팅된 거. 그리고 저는 여기 니코망이라고 고기만두 같은 거 있는데 이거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감자칩인데 그거 철판 그 소스 있잖아요. 그 야끼소바 같은 네, 그런 맛의 감자칩이고요. 그리고 콘포타주라고 되게 시즈닝이 강한 스낵인데 어, 이거 맛있습니다. 그리고 치즈버거 치토스가 나왔고 이거는 마파두부맛 네, 포테이토 칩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새우 갈릭 어, 그 포테이토 칩. 그리고 베이비스타에서도 새로운 게 많이 나오는데 이거 타이안 그, 그 치파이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거 그 간장 그 마늘 맛. 그리고 베이비스타가 항상 새로운 맛이 나오는데 이거는 하츠오지 라멘 맛이고 뭐 유명한 라멘집인가 봐요. 그리고 마파두부 맛. 그리고 이거는 청포도 맛 그 초코파이. 그리고 이번에 기간 한정으로 이거 망고 맛 되게 진한 이거 쿠키가 있거든요. 쿠키라고 해야 되나? 이거 초코 맛이 진짜 완전 진한 브라우니 같거든요. 네, 이거는 망고 맛입니다. 네, 이게 진짜 진한 진짜 완전 초코 그 덩어리거든요. 네, 이게 망고 맛으로 이번 기간 한정이 나왔어요. 칸토리마, 칸토리 이거는 다 맛있는데 이번에 마미레 상노 이제 바캉스 해가지고 이 바나나 퓨레가 이 초코 맛에 들어갔대요. 그러니까 바나나 초코 맛이라는 거죠. 맛있겠다. 이거는 그 푸딩 아몬드. 그리고 디저트로 왔는데요. 지금 기간 한정으로, 그러니까 신, 이게 신 발매된 게 망고 코코넛 밀크 젤리예요. 이것도 기간 한정인데 레어 치즈 케이크. 그리고 이건 푹신푹신한 이제 크림 시폰 케이크. 이거 너무 이쁘게 생겼죠? 젤리인데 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이쁘네요. 그리고 칼로리 젤, 칼로리 제로 젤리도 있으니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세븐일레븐 삼각김밥 이거 맛있습니다. 네, 이거 약간 일본 특유의 그 간장 맛인데 되게 감칠맛 있고 맛있고요. 야끼 오니기리도 되게 매력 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시고, 이거는 약간 매운 그 참치 그 명란 마요네즈인데 어, 이것도 어, 누구나 좋아할 맛이에요. 도시락 중에서는 요새 이제 인기 있는 네, 이 도시락. 이거는 이제 약간 소금 간한 고기에 레몬 타레가 들어있어가지고 약간 상큼하면서 어, 되게 느끼하지 않으면서도 맛있게 먹는 고기덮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세븐일레븐에서 진짜 유명한 컵라면이 이건데 한국 사람들한테는 너무 익숙해서 저는 그냥 그럴 것 같은데 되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네. 그리고 스미레 이 컵라면도 되게 유명한 라멘집 라면인데 약간 교자가 들어간 맛의 라면이라고 해야 되나? 만두 라면 같은 느낌? 푸도 돈코츠 라면으로 그냥, 그냥 딱 진짜 돈코츠 그냥 딱 무난한 맛. 좀 진한. 세븐일레븐에서 진짜 제가 좋아하는 음료수인데요. 이것도 미에로파이만 마시고 이거는 레몬 뭐 사이다 같은 건데 이 비타민도 많이 들어있고 식이섬유 들어있고 다 제로 칼로리예요. 그리고 피비 상품이라 다 백 엔이에요. 그리고 이 젤리 좋아하는 분들 많죠. 이번에 기간 한정으로 이제 세계 일 위 뭐 링고 그 사과 맛, 그 아오모리 캔이 되게 사과 유명하거든요. 거기 산으로 만든 사과 맛 젤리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완숙 바나나 타르트예요. 오. 네, 이번에 새로 나온 애플 그 데니쉬인데 이것도 아오모리산 사과를 쓴 애플 데니쉬입니다. 외에도 고로케빵도 괜찮고 멜론빵도 맛있죠. 그리고 이거는 설탕 넣어가지고 흔들어 먹는 도너츠거든요. 이번에 새로 나온 네, 즉석식품입니다. 세븐일레븐 요새 스무디 이거 유명, 유명한데 이거 과일 그대로 들어있고 갈아 마시는. 이번에는 로손에서 인기 많은 것부터 신제품 알아볼게요. 인데요. 지금 현지에 사시는 분이 추천해준 게 이거 라면 맛있다 그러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 조개 그 국물에다가 이제 그 뭐지? 그 간장 넣은 건데 엄청 이거 밀고 있는 것 같아요. 편의점마다 이거 엄청 광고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그 현지인 분이 이제 추천해준 건 이 라면이 되게 맛있다 그래서 네, 이거는 돈코츠 소유네요. 그러니까 간장 라면인데 그 돼지고기 뼈 국물 들어간 거. 지금 이것도 추천받았는데 이게 흑 우롱차인데 지방 흡수에 도움이 되고 이건 녹차인데 이것도 네, 지방 분해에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근데 이거 되게 맛있대요, 이게. 네, 로손은 아무래도 디저트죠. 네, 이번에 이게 크림 있잖아요. 크림을 엄청나게 이렇게 up, power up을 시킨 이 크림, 네, 이 디저트도 요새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추천받았거든요. 이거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바나나 피낭세. 그리고 저는 까눌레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는데 이거 까눌레 편의점 치고 맛있다고 이것도 추천받았어요. 저는 솔직히 로손에서 이거 많이 사 먹거든요. 이거 크레이프인데 안에 초코칩 들어있어가지고 되게 부드러우면서 씹는 맛 있고 저는 이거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로손 하면 모찌롤이잖아요. 이렇게 마차 모찌모찌 롤이 나왔습니다. 녹차 덕후이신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이거 그 파크림 이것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아주세요. 옛날에 악마의 오니기리 로션고 맛있었는데 언젠가부터 안 나와서 너무 아쉽습니다. 이거는 차슈 마요네즈 오니기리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오코노미야키 야끼소바가 들어간 빵이에요. 로손에. 그리고 로손은 이렇게 이거 카라아게가 인기가 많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치즈맛부터 뭐 되게 다양한데 오리지널이 역시 인기가 되게 많습니다. 레귤러. 그리고 이번 새롭게 네, 피시 마요네즈 맛이랑 그리고 에비 타르트, 그러니까 새우 타르트 맛이 나왔어요. 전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 말로는 어, 로손이 도시락이나 삼각김밥은 좀 약하다고 하더라고요. 디저트가 맛있다고. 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좀 더 제가 현지인분들 추천받아가지고 재밌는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